그러니까 엘레크 나오면은 꼭 저렇게 되는 것 같아. 이거, 이건 왜 안 뜨는 거야? 이거 왜 안 뜨는 거야? 야, 계속 안 뜨는데? 내일 아마 방송할 거예요. 사냥 시작을 왜 이렇게 놓겠죠? 사냥 시작이 서린이랑 동급이라는데? 자, 여러분 사냥꾼으로 투기장 하실 때 사냥 시작을 한번 써보세요. 이게 서린급을 해주나. 내 덱에 사냥 시작 한 장 있으면은 서린 한 장 있는 것만큼 든든하다. 그니까 제, 저야 뭐 다른 분들 방송 안 보고 그러는데 아무리 세월이 지나도 내가 트럼프를 빨 수밖에 없어. 트럼프를 투기장에 있어서 우대로 칠 수밖에 없는 게 점수 측정하는 이런 것들 보면은 좀 아쉬워. 트럼프였으면 절대로 저런 측정을 안 하거든. 크리비는 내가 모르겠고 그분이 투기장 얼마큼 차는지 내가 모르고. 아니 근데 절대평가가 옆에 뜨는 숫자가 절대평가예요. 그러니까 왼쪽에 뜨는 숫자가 지금 상대평가고 오른쪽에 뜨는 숫자가 절대평가야. 이거야 절단기. 그러니까 지금 벌목기가 원래 팔십육이고 거미가 팔십삼인데 원래 이게 점수고 지금은 시너지 생각해서 거미가 벌목기보다 더 높더라. 뭐 그런 얘기죠.
어... 그런 질문은 일단 제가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트럼프 리스트는 개인이 어디서 쓰는지는 모르겠어. 그러니까 방송 중엔 본인이 점수 평가 기준이 있으니까. 근데 뭐 사이트에 업로드는 안 되고, 저는 일단 크립 같은 분들은 제가 하는 걸 본 적이 없고 뭐 말로만 듣는다고 뭐 어차피 나보다 투기장으로 유명한 걸로 치면은 뭐 깔리고 깔렸고 나보다 유명한 사람. 그래서 크립이 나랑 누가 더 잘하냐 그런 건 모르는데 트럼프는 나보다 투기장 잘한다고 생각해. 트럼프가 이 게임을 한 일 년 가까이 접은 게 아닌 이상, 이 게임 투기장을. 왜냐면은 탁베이더 리스트가 만들어지는 기준 자체가 애초에 뭐 그때는 확장도 없었으니까 지금은 다르긴 하지만은 트럼프 리스트를 제가 보고 거기서 제가 배우고 만든 거라서 이건 뭐 표절하려고 만든 건 아니고 그냥 사람들이 필요로 하니까 그분은 업로드를 안 하고 그래서 내가 만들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 스승, 제자가 스승을 넘는 능가하는 사례는 뭐 게임 속에서도 많지만은 게임계에서도 많고 뭐 다른 사례에서도 많고 뭐 운동선수들은 어차피 코치들이 늙으면은 이제 코치들한테 배우는 거고 새로 젊은 선수들이. 그러니까 제자가 스승을 넘으면 안 되는 거지만은, 아니 안 되는 건 없는 거지만은 얼마든지 넘을 수 있는 거지만은 기본적으로는 그래도 좀 겸손한 마인드를 저는 유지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나는 십선비라고 하나? 요즘 언어로? 그러니까 뭐 크립 그런 분들이 뭐 저보다 훨씬 잘하시죠. 그런 식으로 절대 말하지 않아 나는. 왜냐면은 그분이 하는 걸 한 번도 못 봤는데 사람들이 크립 크립 한다고 그냥 뭐 한 번도 안 봤는데 그냥 그 사람은 나보다 잘한다 그래? 저는 절대 그럴 의향이 없고 그 사람이 하는 거 봐도 그리고 내가 더 잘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야. 근데 트럼프의 경우에는 하는 거를 조금 봤고 아무튼 내 투기장 이론에 제일 많은 영향을 준 사람이 그 사람이기 때문에 그 사람은 나보다 잘한다고 저는 말씀드립니다. 제가 너무 갔나요? 그래서 지금 이 픽을 저는 거미를 짚는 게 아...
지금 야생의 벗이랑 콤보는 뭐 레오크나 아니면은 어, 레오크죠 보통은. 그 정도인데 저는 벌목기가 지금 그게 안 좋다고 봤어. 서린이 일단 한 장 있고 사 코스트 한 장 있죠. 얘가 벌목기랑 느낌이 되게 비슷해요. 초반 필드에서 공격력 사 필요하고 필드 지속력도 얘는 피가 사고 벌목기는 중매가 있고 피가 삼인데다가 그런 식이라서 거기에 뭐 유령기사도 공격력 사지. 지금은 조금 더 가벼운 하수가 필요하다고 봤어. 그래서 벌목기를 안 짓고 탁베이더 리스트상은 벌목기가 위죠. 지금은 거미를 들은 겁니다. 이건 늑대 집을게요. 야, 투기장 되게 잘하는 사람인가 봐. <laughs> 내가 전세계에서 제일 잘하고 <laughs> 릴루아르님이 <laughs> 이 등 먹겠다 이런. 수리검포 점수 너무 낮다 야. 한 백이십 점은 줘야지. 이드리스님이 우주 일 위시죠. 그리고 이러면 아까 삼 위 될 때 그냥 트로그 들 걸 그랬다. 이코가 너무 쏟아지고 있는데? 뱀도스 되게 높다 이거. 얘랑 시너지 된다고 또 같이 올랐죠. 근데 원래도 팔십 점이 너무 무슨. 서리는 육십구 점이고. 기계가 없다시피 한데 요게 기계고. 기계가 너무 없어서 지금은 예언자가 나 보이는데. 뱀도시 개풀보다 좋대. 세상에. 이거는 길블린이 조금 애매한 게 이코와서 어차피 많거든요? 차라리 얘 있으면 어쩌다가 영 코스트로도 내고. 나는 폭도시 나 보이는데? 그러니까 원래는 길블린을 당연히 집어야 되는데 저 이코가 이 정도로 필요 없어요. 후턴이면 또 모를까 선턴일 경우 하나밖에 못 내는데 여기서.
이거 공격대장이 평상시보다 좀 좋을 각이 많아요. 개풀, 거미, 뱀덧, 맹독비늘 바다 사냥꾼까지 있어. 룬이 새겨진 알이 공격하려면은 늑대 우두머리가 있거나 공격대장이 있거나 수리건포 걸거나 레오크, 타락한 예언자로 깨거나. 야, 이 정도면 집을만 합니다. 왜냐면은 무엇보다 중요한 게 이거야. 사막낙타가 지금 일 코가 없는데 얘를 사막낙타가 불러온다면은 이거 어쩌다가 좀 노운 발명가 느낌으로 쓰이거든? 어쩌다 노운 발명가? 뭐 삼코긴 하죠, 이 친구는. 지금 사막낙타까지 생각하면은 룬이 새겨진 알을 들었어야 돼. 이거는 엘레크 뜨면 점수 꼭 에러 뜨더라고. 그래서 이 친구가 점수를 어떻게 측정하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보시면은 엘레크가 마상시합을 뭐 아주 잘할 것 같진 않아요. 못할 것 같진 않은데. 그 너무 가볍죠. 그래서 이코하수 대신에 빙덧을 좀 드는 게 가능해. 근데 빙덧이 장궁이 있으면은 좋은데 지금 요거 있을 때 영코로 하나 낸다. 그 정도로는 빙덧도 그냥 똑같이 가벼운 카드라고 봐요. 그렇게 크게 효과적이지 않은. 그래서 저는 엘레크 집습니다. 아니, 얘가 측정을 못 해줄 때가 있어. 사코는 뭐 그냥 없다시피 없다고 생각하고 해야 되네. 이 코 너무 많으니까 이거 하나 될까? 아니, 그냥 두꺼비 되죠. 자, 이제 돋보기 힘들어하니까 요거는 닫고. 픽에서 아쉬웠던 게 초반에 이 코 삼이 하나 들 때 바이턱 트록을 들었어야 되는데 사 코가 이렇게 안 들어올 줄 몰랐어. 그때는 이 코도 사 코도 적은 상황이었죠.
사코가 지금 서린 한 장이니까, 아, 그니까 벌목기도 사실 거미보다 좋았을 거예요. 사코가 이렇게 안 좋을 줄 몰랐으니까.
그 상대는 제이라.
후회하게 해드리죠.
사냥을 시작하지.
만약에 서린이 나오고 이 코 하나 이상 있으면은 거의 그냥 들고 갈 것 같아요. 밸런스 더 좋아진다고는 보는데 크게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그거는 그냥 방식이 다른 거지, 그냥 색다른 재미를 그냥 느끼는 거지, 그걸로 해서 뭐 많은 이점이 있다고 보진 않습니다.
죽음이 필요해. 나도 필요해.
야, 이 마상시합을 이길 수가 없다. 이 코가 너무 많아가지고.
내가 보여주겠다. 모두에게 증명하겠다.
저 또 오, 이는 낼 수도 없어.
<laughs> 피를 볼 시간이군.
없어? 야, 망했는걸? 그러니까 지금 제 덱이 너무 이도저도 아니죠. 초반부터 빠르게 몰아치려면 일 코가 좀 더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도 않고, 주문이 막 되게 영향력이 큰 것도 아니고.
낙슬라마스는 우리 것이다.
야, 얘 들어가 볼 수 있다. 늦게나마 서린.
사인을 해달라고. 음, 그러지.
야, 저거라도 좀
정령들이 불안해하는
어, 너 마셔.
널 저승으로 데려가 주마.
진 거 같죠?
서리 늑대 부족이 간다. 엄청 빠르고 강력하게 치라고.
나 핸드 다 어디 갔어? 핸드가 다 어디 갔어?
저분은 핸드 뭐 저렇게 많죠? 야, 이거는 심각하다. 아까 전사덱보다 심각한 것 같아. 근데 드로우를 <laughs> 저렇게 봤는데 고석까지 썼는데 불기둥이 없을까?
전투 좀 해봐.
불기둥은 없는데 불땅치 하나 있네요. 또 돌진을 해. 야, 이거 뭐 불기둥보다 더 좋은데? 아니,
이리 와라.
아니 뭐 게임이 이래?
오염된 놈만큼 냄새나는 녀석아.
냥꾼이 법사보다 이점이 있나요 지금? 아니 필드 싸움하기도 법사가 더 좋은데 영웅 죽이기도 법사가 더 좋아.
지식은 곧 힘이다. 그리고 난 많은 걸 알지. 지식이 늘었다.
잘 싸웠어. 항복하게.
핸드 관리하기도 법사가 더 좋고 고코스트 싸움도 법사가 더 좋고.